네, 안녕하세요. 어, Lesson six 명사와 관사 파트, 네, point forty-five, forty-five 번 들어갑니다. 자, 이번 파트에서는 명사, 어, 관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요. 자, 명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를 구별하는 것인데요. 자, 이번 point forty-five and forty-six에서는 셀 수 있는 명사의 어, 복수형 변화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보시면 Monkeys like bananas 라고 합니다. 원숭이는 좋아한다. Bananas, 바나나를. 거기 monkey에도 s가 붙었고요. banana에도 s가 붙었습니다. 이, 이것은 바로 복수형을 나타내는 거죠. 자, 같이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죠. 사람, 사물, 장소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을 명사라고 하고, 자, 동그라미 쳐보세요. 이름, 명사. 네, 그렇습니다. 이름으로 붙여서 부를 수 있는 것은 명사이다. 한자로 이름 명자죠. 그래서 이름을 붙여서 뭔가 이야기할 수 있다. 바로 명사입니다. 그럼 뭐 개똥이, 말똥이 뭐 다 명사죠. 사람 이름도 명사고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보이는 사물들, 책상, 의자, 학교 다 이름을 붙일 수 있죠. 명사입니다. 명사. 자, 어, 또 밑줄 그으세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뉜다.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뉘는데요. 자, 복수형을 만들 때는요. 복수형을 만들 때, 어, 셀 수 있는 명사는 복수형을 만들 수 있지만 셀 수 없는 명사는 당연히 복수형을 만들 수 없는 거죠. 자, 그러면 밑에 보세요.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을 만드는 법하고 규칙 변화라고 돼 있죠. 자, 이런 형식으로 돼 있는 것은 다 이렇게 변해. 이 규칙에 따라 변하는데 규칙이 네 가지 정도 됩니다. 아, 물론 기본 규칙을 포함하면 다섯 가지죠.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규칙은 s를 붙이면 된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명사라고 써있죠. 여러분 박스의 첫 번째 칸이에요. Girl, 소녀, girls. Dog는 개죠. Dogs. Car, cars.
자, 그런데 그 아래 칸을 보면은 어, S, S H, C H, X, O로 끝나는 명사는 이에스가 붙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발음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S에 S가 붙으면 스스라고 발음해야 되는데 발음하기도 어렵고요. 어색하죠. 에스에이치도 마찬가지고요. C H, X, O 이렇게 됐을 때 어, 여러 가지 발음과 편리성을 위해서 그냥 S를 붙이는 것보다는 이에스를 붙이는 것이 더 낫겠죠. 자, 같이 한번 볼게요. Bus, buses, dish, 접시 또는 요리죠. Dishes, fox, 여우, foxes, watch, watches, potato, potatoes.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예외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 예외. Piano, piano, 피아노죠. 피아노는 어, 그냥 그대로 pianos 할 때 이에스가 안 붙습니다. 그냥 S가 따라오고요. Photo는 사진이란 뜻인데 이 photo도 마찬가지로 그냥 S가 붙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명사. 자, 자음 플러스 Y. 자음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음. 모음은 A, E, I, O, U 이렇게 소리가 터져서 나오는 거예요. 자음은 어, 거의 그 이외의 모든 것이 자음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자음 플러스 Y인 경우에는 Y를 I로 바뀌고 이에스로 붙인다라는 겁니다. 자, lady는 어, D가 자음이죠. 그러니까 D 자음 다음에 Y가 나오니까 I E S, ladies. 마찬가지입니다. Baby, Y로 끝났는데 어, 앞에 분이 자음이에요. 그러면 babies, I E S. City, T Y, 자음 플러스 Y, Y를 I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여서 cities라고 발음하죠. 자, 모음 플러스 Y는 어떨까요? 자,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명사에 S를 붙여줍니다. Boy, 모음이 나왔죠. O라는 모음이 나오고 Y가 나오니까 그냥 S를 붙이고요. Monkeys 마찬가지고요. 어, toys, toy 장난감이죠. 이렇게 해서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S를 붙이면 됩니다. 자, 그 다음 F나 에프이로 끝나는 명사, F나 에프이를 V로 바꾸고 이에스. 자, wife 아내, 아내들 wives. Wolf 늑대죠. Wolves F로 끝났죠. Leaf Leaves, V E S. 예외가 또 있습니다. Roof, roof는 그 지붕이라는 뜻이잖아요. 이 roof는 어, 지붕, roof에는 그냥 s가 붙습니다. roofs가 아닙니다. roofs, safe, safes와 같이 이렇게 예외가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스텝 일 복수형을 한번 써볼게요. Map, 이거는 그냥 s를 붙이면 되죠. Maps. 자, 이 번 candy는 자음 플러스 y니까 candies, D I E S로 바뀌어야 됩니다. Candy, C A N D I E S. 삼 번 knife, F E로 끝났죠? Knives, K N I V E S. 사 번 brush, S H로 끝났으니까 brushes, E S가 붙습니다. B R U S H에 E S가 붙고요. 오 번 tomatoes, tomato는 tomatoes, tomato E S가 붙죠. O로 끝났고 육 번 toy, toy는 예외적인 경우 toys 그냥 아, 아, O toy, O 모음 플러스 Y니까 그냥 S가 붙습니다. 아, toy는 예외적인 건 아닙니다. toy 모음 플러스 Y 어, 이기 때문에 S가 붙습니다. 칠 번 photo. 자, photo P H O T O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O로 끝났는데 O로 끝나면 이에스가 붙어야 되지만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예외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photos 그냥 S만 붙습니다. 팔 번 bench, B E N C H, bench, C H로 끝나서 benches, E S가 붙고요. Benches, E S, B E N C H E S. 구 번 wolf, W O L F, wolf는 wolves, W O L V E S. Safe는 음, safes가 되죠. 그냥 예외적인 경우에 해당돼서. 자, 십일 번 box, X로 끝나서 boxes, 이에스가 붙고요. Class, class S로 끝나면서 이에스가 붙습니다. Classes. 십삼 번 mouth. 자, mouth는 입이죠. 티에이치로 끝나는데 이거 자연스럽게 그냥 S를 붙이면 되고요. Fly, fly는 파리라는 뜻이죠. 여기서 flies, F L Y, 뭐 자음 플러스 Y니까 자음 플러스 Y, Y를 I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인다. Flies, F L I E S. 자, 스텝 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를 빈칸에 알맞은 형태로 쓰시오. 자, puppy라는 단어가 제시됐습니다. Puppy는 강아지란 뜻이죠. My grandfather raises. My grandfather raises. Raise는 기르다란 뜻이에요.
어, 동물들을 기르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선 어, my grandfather raises, 어, raises three puppy인데 P U P P I E S로 바꿔야죠. 왜냐하면 세 마리니까 puppy P U P P I E S로 바꿔야 합니다. 자, raise란 뜻 여러분 잘 알아놓으셔야 되는데 raise는 이렇게 기르다라는 뜻도 있고요. 손을 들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손을 들다. 자, 그 다음 이 번 I ate. 나는 먹었다. Those sandwiches. Those가 복수형입니다. Those, 그러한 those 자체가 복수랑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어, 그러한 those, that의 복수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those 다음에도 반드시 복수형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sandwich의 복수형인 sandwiches, es가 붙습니다. sandwich의 es. 자, ch로 끝나서 삼 번 Elephants have two big ears and four legs. 그냥 뭐 그냥 s 붙이면 되죠. legs. 사 번 Many 어, wife인데 많은 wife들이니까 wives가 돼야 되죠. 복수형 wives, W I V E S. Wives are working these days. 일을 한다 요즘에. 오 번 A lot of 많은 여우들이죠. 많은 거니까 a lot of foxes, F O X E S가 붙고요. Were at the zoo. 자, step three. 다음, 다음 밑줄 친 복수형이 바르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한번 볼게요. Some houses have flat. 자, 어, 어떤 집들은 flat는 평평한이라는 뜻이야. 평평한. 그럼 roof, 지붕인데요. 지붕 roof는 F로 끝났지만 예외적으로 V E S가 붙지 않고 그냥 S가 붙어서 roofs라고 사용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 번이 틀렸습니다. roofs를 roofs, L R O O F S로 바꿔줘야 합니다. 자, 나머지 것들은 다 맞는 문장인데요. I planted, 나는 심었다. Potatoes, 감자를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어, 삼 번 There are, 있다. Four dishes, 네 개의 접시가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사 번 Look, 보세요. At the little boys, 어린 소년들을 in yellow shirts, 노란색 셔츠를 입고 있는, in은 뭐뭐를 입고 있는 이라는 뜻이 됩니다. 오 번 Three families gathered, 세, 가, 세, 세 가족들이 gathered, 모였습니다. Gather, 모이다라는 뜻입니다. In my backyard, 나의 뒷, 뒷, 어, 마당에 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point forty-five, 셀 수 있는 명사의 규칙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